어, 아까 정회 요청에 대한 어, 협의가 어떻게 됐는지, 예, 어떻게 됐습니까? 협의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회권 가지고 정의하시면 되지요.
예, 예, 저 회의의 원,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어, 한 삼십 분 정회했다가 다섯 시에
의해서 진행이 됩니다. 정회는 의사일정의 하나고 중요한 일정입니다. 그거에 삼 당 대표 합의 없이 진행된 사례가 하나 생겼습니다. 앞으로 의장으로서 이런 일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유념하겠습니다. 전남 여수갑 출신의 무소속 이용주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를 대표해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관계자 나와주세요.
곽상도 의원입니다. 법무부 관계자 나오라고 하셨습니까? 혹시 법무부 관계자 계신가요? 원래 정부에는 법무부 장관만 정의를 했습니다. 의결된 대상은 법무부 장관입니다.